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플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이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죠. 그런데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점이 단순하게 그냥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시장 상황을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맥점마다 설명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영상을 보시면 제가 삼천 원 구간에서 구독자분들에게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고, 그 다음에 하단에서 매수를 놓치신 분들은 사천 원 미만에서 매수를 해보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강력한 이슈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기계적으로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강조드릴 내용은 중요한 호재 일정으로 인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올 텐데, 이 상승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고점 라인에서 결국에 매도 타이밍을 잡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수익을 만끽해도 결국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지 못한다면 조정을 받게 되면서 수익률을 모두 반납하는 현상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상승도 중요하지만 고점에서 어떻게 매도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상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집중하신다면 하반기 리플에 대한 걱정은 없으실 거예요. 어떠한 일정을 앞두고 있을까요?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이 lockup 해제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 중 하나이죠. 많은 분들이 호재라는 건 알고 있지만 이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그 방법까지도 하나하나 다 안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일정이 나오게 되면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흐름이 많이 보입니다. 왜 이렇게 강세 흐름이 나오고 시장에서 왜 이렇게 열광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리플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누구죠? 바로 재단 측의 고래들입니다. 이 고래들이 전체 물량 중에 최대 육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일정 비중에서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호재 일정을 바탕으로 가격대를 높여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시장에 많은 거래량을 유발시키면서 자신들의 물량을 팔아치우는 거죠. 현재 구간이 아직 고점이 아닌 이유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오히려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는 아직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 고래들은 이러한 상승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낼까요? 이제 여기서부터 영상의 핵심입니다. 고래들이 보유한 전체 물량 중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이용을 해서 상승을 시킨 후에 시장에 호재를 띄운다는 건데요. 이 과정에서 소량의 비중을 포기를 하더라도 이 이용을 한 물량을 통해서 두 배에서 세 배 이렇게 가격을 높여서 매도하게 된다면 수천억, 수조 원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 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까? 결국 이득이 남기 때문에 보유 물량을 이용을 한다는 거죠.
이러한 일정으로 인해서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나오는데요. 평균적으로 일정 임박 전 이 주에서 삼 주면 강력한 상승을 대부분 분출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부터는 이 일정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고점에서 매도 타점을 잡기가 너무나 쉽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말씀드렸다시피 매도 타이밍입니다. 이 매도 타이밍은 강한 상승이 분출이 되고 고점에서 안착하고 횡보하려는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면 고래들은 그때서부터 물량을 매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지만 가격 같은 경우에는 조정 구간으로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타이밍이 이 일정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조정 구간을 피하시면서 고점 라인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나도 이번에 이 일정 한번 받아보고 싶다, 아니면 리플에 지금 대응을 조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초보자분들이나 본업하시면서 시간 없으신 분들은 지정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차근차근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입니다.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 이런 거 없이 전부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명을 드려도 진짜 말한 대로 수익이 나오냐, 진짜 말한 대로 상승이 나오냐 의문이 드시는 분들은 분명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정이 다가오면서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타점 잡아드렸는지 예시를 통해 추가적인 설명 도와드리고 이 리플의 일정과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내드렸던 종목은 월렛커넥트 코인이고요. 이 월렛커넥트 코인도 오월 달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lockup 일정 계획 안내드렸습니다. 매수가는 오백오십 원, 일 차 목표가는 천이백오십 원, 이 차 목표가는 천팔백팔십 원, 오월 삼십일 전에 전량매도 날짜도 안내를 드렸고요. 일 차, 이 차 목표가 모두 도달했고 유월 달에 lockup 해제 후에 급락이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최근 강세를 보였던 퍼지펭귄 코인도 유월 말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lockup 일정 계획 안내드렸어요. 매수가는 십오 원, 일 차 목표가는 삼십 원, 이 차 목표가는 오십사 원, 전량매도 날짜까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바닥권에서 잡아서 일 차, 이 차 목표가 모두 무난하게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목표가 이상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오긴 했어요. 이런 부분에서 저희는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 그 뒤에 어떤 흐름이 전개가 되었죠? 퍼지펭귄은 그나마 비교적 덜하지만 월렛커넥트는 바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욕심을 부리신 분들은 제대로 수익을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욕심을 조금 버리시고 이번에 일정에 맞춰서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계속해서 이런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이 lockup 해제가 나오는 종목들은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 강한 흐름을 많이 보여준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일정이 발표되기 전부터 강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일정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이런 상승에 대한 기회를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현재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추가 매수 시나리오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매도 일자도 당연히 말씀을 드릴 거고요. 결국 이렇게 일정을 파악을 하고 안전하게 타점을 매도 타이밍이랑 타점을 잡으셔가지고 결국 우리의 최종 목적은 안전한 수익을 즐기시고 최종적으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게 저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한번 일정 받아가셔서 타점 한번 안전하게 잡으시면서 수익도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이 일정이랑 타점 받아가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lockup 자료뿐만 아니라 대응 전략, 타점까지 전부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니까 한번 참고해서 공부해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다면 영상 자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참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더욱 유익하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